오늘은 이제 사고 희생자들이 워낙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유명을 달리했기 때문에.
먼저 국민의례로 추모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참석하신 추모제 참석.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 10대 딸을 둔 평범한 가장입니다.
이 거짓의 농단을 우리가 이제는 끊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죽음을, 안타까운 청년들의 죽음을 이용하려는 세력 우리가 반드시 처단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소년 대표로 서게 된 이다은이라고 합니다. 이번 사고로 인해 피해를 당하신 분들 역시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평범한 일상을 영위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나쁜 문화를 부추기고 너희들이 좋을 대로 남자든 여자든 이성이든 동성이든 지난 토요일 아이들이 정말 그.
이태원 참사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을 애도하면서 추모의 시를 준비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앞에서 이 추모의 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살포시 내려왔다. 사롭다. 별은 미소를 지었다. 별은 하늘로 올라가 스르르 잠이 든다. 그리고 또다시.
먼저 이런 비극적인 사고가 더 이상 정치에 쓰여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8년 전에 2014년에 불의 사고로 이제 여러 그 학생분들께서
이 통로를 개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태원 사고 부분을 또 정부 책임론으로 묶겠다, 촛불을 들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또 선동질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젊은 이들의 희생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제가 말로 하면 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써온 추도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 또 있어서도 안 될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태원 참사로 꽃다운 나이의 젊은이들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오늘이 국가애도 기간의 마지막 날입니다. 국가애도 기간이 끝난다고 해서 우리의 애도하는 마음이 끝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희생자와 부상자에 대한 우리의 마음은 참으로 무겁고 또 안타깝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가슴 쓰라림이 숨쉬는 것조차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눈물로 터져나오는 아픔을 쏟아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과 딸, 누나와 동생, 형, 그리고 친척과 친지, 동료를 잃은 마음을 누가 어떻게 표현하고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의 눈빛, 그들의 미소, 그들의 말투, 건강한 그들의 어깨, 그들이 했던 추억 이야기, 미래의 희망, 심지어는 화내던 모든 모습조차도 이제 이러한 모든 것들이 가슴 아픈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의 마음이 그분들의 마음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필요한 모든 부분을 우리가 도와드려야 합니다. 금전적인 것과 함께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도록 모든 것을 도와야 합니다. 무엇보다 다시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시스템을 정비해야 합니다. 평소에 훈련을 통해서 실제 상황에서 제대로 작동될 수 있도록 우리는 더 철저히 훈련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오늘날 갑자기 우리 곁을 홀연히 떠난 희생자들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는 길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사고 원인 규명과 그에 대한 책임을 묻고 재발 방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사고 당일 경찰의 행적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기강이 해이해졌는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참으로 참담합니다. 시민들의 신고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보고조차 제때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처음 도착했다고 발표했던 시각도 사실이 아니었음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의 보고 체계가 무너지고 나니까 대응이 제대로 될 리가 있겠습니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철저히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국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국정 운영이 필요합니다. 급박한 위기 상황에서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국민 안전처를 되살려내야 합니다. 예기치 못한 절체절명의 사고로 인한 혼돈의 시간에 정부의 컨트롤 타워가 있어야만 일사불란한 대처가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다시는 이러한 불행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의 책임감과 지혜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참으로 불행한 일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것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짓입니다.
고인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 국민에 대한 도리도 아닙니다. 다시 한번 고인을 추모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옷깃을 여밉니다.